복권 기금으로 만드는 행복한 세상. 서울시 동대문구에 거주하는 임병덕 씨. 건강한 모습으로 생활하고 있지만 사실 지난해 두 차례나 큰 수술을 받았는데요.
허리가 아프고 다리가 땡겨서 오 분 걷기도 힘들었어요. 그래서 병원에 갔더니 척추 삼, 사, 오 번이 물러났고 무릎은 연골이 다 닳아있다 했어요.
척추 수술과 무릎 수술을 받아야 했던 병덕 씨. 갑작스러운 수술로 걱정이 많았지만 의료비 지원 사업 덕분에 한시름 놓았답니다.
복권기금으로 출연한 재난적 의료비 지원 제도는 소득 대비 과도한 의료비 지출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가구의 의료비 부담을 완화하여 건강보험 보장성 강화를 목적으로 하는 제도입니다.
이제는 통증에서 벗어나 일상을 되찾았는데요. 의료비 혜택으로 몸도 마음도 건강해졌습니다.
경제적으로 너무 부담이 됐었는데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됐습니다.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